우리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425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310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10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우리 오늘 하루를 위해서 나라와 지역과 교회를 위해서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드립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시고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기회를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위하여 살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게 하시고 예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복된 날 되게 하시고 주께서 주신 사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열매 맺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복주셔서 세계 선교에 쓰임받는 부강하고 거룩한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공산주의 정권은 하루속히 스스로 무너지게 도와주시고 복된 지도자들을 세워주셔서 평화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귀한 나라 복된 나라 되게 도와주시고 복된 민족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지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은 아버지 예수 마을 되게 하시고 교회를 보는 이들마다 지나가는 이들마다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도 함께 모여 기도하는 교회로 또 속회로 모이는 우리 쌍문중앙교회 2025년 들어서 더욱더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감동과 감화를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늘 믿고 의지하고 회개하는 가운데 구원을 날마다 누리고 아버지의 음성을 누리는 복된 교회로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옥토와 같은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 주신 말씀들이 깨닫고 순종함으로 열매 맺게 도와주시고 항상 그리스도를 가까이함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진리의 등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불을 오늘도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의 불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윗처럼 복받는 이들을 많이 세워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을 인도하여 주시고 영광을 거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 가운데 깨닫게 도와주시고 순종함으로 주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회개하고 감사하고 선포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사랑으로 중보기도하지 않고 비방한 것을 회개합니다. 아멘. 나쁜 생각과 감정을 흘려보내지 않고 쌓아둔 것을 회개합니다. 아멘. 성령으로 살지 않고 내 힘으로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병이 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드리고 나눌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은 기도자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아멘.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고 순종하면 됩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주신 말씀은 민수기 29장 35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29장 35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35절 36절 말씀입니다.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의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를 드릴 것이며. 아멘.
오늘 본문은 초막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장막절이라고도 하고요. 또 한 해 동안 거둔 것을 저장한다고 해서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이 초막절은 일곱째 달 15일에 지키는 절기였는데 성회로 모이라고 했고 이래 동안 절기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첫째 날에는 수송아지 13마리, 숫양 2마리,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번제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근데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를 13마리에서 한 마리 빼서 12마리를 드리라고 했고 나머지는 동일하게 드리라고 했습니다. 셋째 날에도 한 마리를 줄여서 11마리를 수송아지를 드리고 나머지는 또 동일하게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날수록 수송아지를 한 마리씩 줄여가면서 이렇게 드렸는데 오늘 본문에서 여덟째 날에는 갑자기 수송아지 한 마리를 드리라고 했고 숫양은 동일하게 숫양도 한 마리 이렇게, 그리고 1년 된 숫양은 7마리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14마리를 드리라고 했는데 요 날은 또 7마리를 드리라고 한 말씀입니다. 우리 35절, 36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제사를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를 드릴 것이며. 아멘. 이래 동안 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수송아지의 숫자가 한 마리씩 줄었습니다. 13마리에서 12마리, 11마리, 10마리. 근데 마지막 날에는 갑자기 한 마리를 드리라고 했고 1년 된 이 숫양도 14마리를 계속 드렸는데 갑자기 또 한 마리를 드리라고 해요. 그 이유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그래서 알 수가 없어요. 왜 그런지를 몰라요. 제사법이 왜 그렇게 됐는지를 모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때로는 이해할 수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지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설명해 주지 않으실 때는 그럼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때로 우리 삶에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욥이 만난 고난도 마찬가지였죠. 욥이 의인이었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거룩하게 살려고 애쓰던 사람이었는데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한 거예요. 때로 우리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납니다. 기도를 계속 하는데 왜 그 기도가 응답이 안 될까? 이해가 잘 안 되죠. 물론 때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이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럴 때일수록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날 수 있을수록 순종하는 마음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왜 여덟째 날에는 수송아지를 한 마리를 드려야 되나요? 한 마리씩 줄여서 드렸는데 왜 이날은 한 마리만 드려야 되나요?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아예 안 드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laughs> 그게 불순종이 되겠죠.
이해가 되면 감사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아도 우리가 그렇게 하라고 하시면 믿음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임을 믿고 우리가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이미 알고 있는 말씀부터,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 뜻부터 순종해야 되죠. 지금 일어난 일의 뜻은, 말씀은 잘 이해가 안 가도 이미 알고 있는 뜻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것부터, 그 뜻부터 순종하다 보면 하나님이 또 알려주시면 또 알고 순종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알고 있는 것부터 우리가 순종을 하면 나중 갈수록 주님께서 알려주시면 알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이미 알고 있는 것부터, 알고 있는 하나님 뜻부터 믿음과 감사로 순종해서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지라도 알고 있는 하나님 뜻부터 감사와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주님의 삶 되게 도와주세요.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때로는 주님의 뜻을 이해하지를 못하고 깨닫지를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일수록 순종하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의 뜻부터 저희들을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감사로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저희들 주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저희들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깨닫지 못할 때에도 아버지 믿음을 주셔서 이것이 선하고 복된 뜻임을 저희들 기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미 알고 있는 뜻부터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감사로 순종할 수 있는 도와주셔서 저희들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또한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다 알고 행한다면 그 믿음이 아니지만 몰라도 주님 말씀이면 순종하게 도와주셔서 믿음으로 영광 돌리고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도와주시어서 그 고난을 뛰어넘어가는 주님의 사람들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해할 수 없는 아버지 문제 앞에서 아버지 주님이 저희들의 믿음의 분량이 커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해력의 분량도 커져야겠지만 아버지 하나님, 주님 믿음의 분량도 더 커져야 될 줄로 믿사오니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또 항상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 저희들에게 복이 됨을 믿고 감사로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믿음의 사람, 감사의 사람으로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순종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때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났을지라도 하나님 이미 알고 있는 주님의 뜻부터 아버지 감사와 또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주의 뜻을 이뤄가는 주님의 사람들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늘 함께 하시고 인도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주님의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해가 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주님의 뜻을 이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해가 안 될 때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뜻을 이뤄가게 하시고, 이해될 때는 감사함으로 뜻을 이뤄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주님 아버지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서 주님의 뜻을 이뤄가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아버지의 마음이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삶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순종하는 순종의 제사로 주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음과 몸을 주님께 거룩한 예물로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성령으로 감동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감동 감화받아 순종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인도.